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리지만 우리는 하나님 자녀, 세상을 변화시킬 축복의 통로, 섬김으로 하나님 기쁘게 해요. 섬김으로 세상을 가꾸어가요. 섬김으로 예수님 닮아 자라요. 어리지만 우리는 하나님 자녀, 세상을 변화시킬 축복의 통로. 섬김으로 하나님 기쁘게 해요. 섬김으로 세상을 가꾸어가요. 섬김으로 예수님 닮아 자라요. 섬김으로 예수님 닮아 자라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친구들, 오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예요. 손유희를 하며 함께 따라해 보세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봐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삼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준비! 출발! 마라톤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마라톤은 아주 먼 거리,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경기예요. 마라톤은 빨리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달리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선수들이 힘을 다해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먼 거리를 끝까지 달리는 일은 쉽지 않아요. 달리다 보면 몸에 힘이 빠지기도 해요. 때로는 돌부리에 걸려져서 넘어질 수도 있어요. 오래 달리다 보면 숨이 차기도 하고 다리가 아파서 그만 달리고 싶어지기도 해요. 이렇게 힘든 경기를 하는 선수들을 어떻게 응원해주면 좋을까요? 화이팅! 힘내요! 이렇게 외치면서 지친 선수를 향해 응원의 말을 해줘요. 또 목마른 선수에게는 시원한 물이나 음료를 건네줘요. 우리가 그렇게 응원해준다면 지친 선수들이 힘을 낼 수 있을 거예요. 고마운 마음으로 더 열심히 달릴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섬긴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말씀을 통해서 만나보기로 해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봐요. 요한이 지금 누군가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요한의 표정을 보니 사랑과 기쁨이 가득해요. 도대체 누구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일까요? 편지를 들여다보니 나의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라고 쓰여져 있어요. 아하, 그렇군요. 요한은 그의 제자 가이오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군요. 요한은 자신을 찾아온 사람들을 통해서 가이오의 소식을 들었어요. 가이오가 믿음 안에서 사랑으로 사람들을 섬긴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요한을 찾아온 사람들은 가이오에게 고마워하면서 그를 칭찬했어요. 요한은 이 소식을 듣고 정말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편지를 통해 가이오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전하고 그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싶었어요. 가이오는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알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가이오는 나그네와 같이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예수님의 사랑과 구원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봐주었어요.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음식과 쉴 곳을 마련해주고 그들이 다시 잘 떠날 수 있도록 사랑으로 대접하고 섬겼어요. 가이오야, 넌 참 믿음직스럽구나. 너의 행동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일이란다. 요한은 이러한 가이오의 착한 행동을 칭찬했어요. 가이오를 통해 사랑의 돌봄을 받은 복음 전도자들은 더 힘을 내서 이곳 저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가이오에게서 받은 사랑과 섬김을 통해 힘을 얻은 그들은 더 많은 사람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구원을 전했어요. 또한 그들은 교회 앞에서 가이오에게 받은 사랑과 섬김에 감사하며 그를 칭찬했어요. 이를 통해 가이오가 믿음 안에서 행한 일이 많은 사람에게 널리 널리 알려졌어요. 우리도 가이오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웃을 섬기는 사람이 되기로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섬기는 분들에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해요. 먼저 교회를 섬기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선생님들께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볼까요? 목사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감사해요. 두 번째는 우리 교회의 목사님, 전도사님들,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로 해요. 하나님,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 우리 선생님들이 더욱 힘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 선생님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렇게 할 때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 선생님들이 교회를 더욱 잘 섬기고 말씀을 전하는 일에 더욱 집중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사랑과 감사를 담은 말과 행동, 기도를 통해서 목사님과 전도사님들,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이 우리 교회를 잘 섬기고 말씀을 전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